뭐?
이거.
사람을 좋아하는 애라 똥오줌 다 가지고 이제 1년 됐어요.
아! 1년 되셨어요?
1년. 내가 20년 사는 게 10년이.
잠깐만, 잠깐만. 그만, 그만.
제 전화번호 알고 싶어요? 01, 010.
네네. 잠깐만요. 얘 좀.
여기다 말씀해 주시면
그냥 너무 땅에 놓으면 지가 좋아하니까. 괜찮아요. 안 물은 게. 사람 좋아하고 껴안고 막 그런 게. 가방 뒤지고 주머니 뒤지고 막.
길들여져. 아, 얘를 왜 키우세요? <laughs> 야, 얘 봐.
예? 아이, 개 길르는 사람 있고 뭐, 다 다양하니까. 악어 길르는 사람도 있고, 치마 다양하잖아요. 다.
이름이 뭐예요?
다 이름이 그냥 쿵이라고 줬는데, 나 부인다 쿵이라고 줬어, 이름.
네? 흔히.
근데 사람을 껴안고 좋아하니까, 안 물으니까, 사람을 좋아하니까 괜찮아요. 안 물으니까, 예.
아니, 근데 아파.
표시켜져 있다.
근데 심하게 안 무는 게, 심하게 안 무는 게.
이빨이 막 느껴지네.
근데 가둬놓고 있는 게 산책시키려고. 아니면 방이 엉망되니까. 그래갖고 PD가 집에 와갖고 남자분 둘이 와갖고 방에서 몇 번 찍고 이 동네를 몇 번 찍었는데 세상에 오고 간다는 말도 없이 그냥 소리 없이 가버리니까 작년에 MBN하고 정모정당에서 어?
봤어요?
내가 자기들이 와서 찍자고 해놓고서 내려와갖고는 차 갖고 왔더라고. 근데
010.